저도 그렇고 또 많은 직장인들이 지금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 주 4.5일제 시행에 대한 부분이거든요. 언제쯤으로 예상을 하고 계신지.
네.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. 자, 4.5일제는 꽤 논쟁적 의제였는데, 저는 어릴 때 얘기해서 죄송한데, 제가 어릴 때 공장을 다닐 때 한 달 내내 아예 안 쉬었어요, 처음에는. 그러다 어느 날부터 한 달에 한 번은 쉬어준다. 그래서 아, 이런 좋은 제도가 있나? 이런 생각했어요. 그러다 어느 날 반공일이 생겼죠. 여기서 먼저 할까요?
네, 여기 앞에 계시고요.
누구신지.
마이크 전달 주시면 소속 매체와 성함 말씀 부탁드립니다.
대통령님 취임 30일 축하드립니다. 저 KTV 이혜진 기자라고 합니다.
네.
저는 아마 저도 그렇고 또 많은 직장인들이 지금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 그 주 4.5일제 시행에 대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주 5일제가 너무나 이제 당연해진 것처럼 주 4.5일제가 이제 너무나 우리에게 그렇게 당연해지는 시점이 언제쯤으로 예상을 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우리 이혜진 기자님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. 자, 4.5일제는 꽤 논쟁적 의제였는데, 우리 야당에서도 4.5일제를 하자고 얘기를 결국 했죠. 했는데 그건 좀 내용이 좀 달랐어요. 그러니까 4일 동안에 1시간씩 더 일하고 5일째는 반만 일하자. 그건 사실 4.5일제가 아니죠. 그건 변형된, 그 변형 근로제 비슷한 거죠. 저는 우리 사회가 앞으로 노동시간 단축을 반드시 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많이 일하고 생산성은 떨어지고 힘은 들고 국제 경쟁력은 점점 떨어지고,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계속 갈 수 있겠냐. 그야말로 질보다 양으로 승부해 왔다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노동 생산성도 제고 올려야 되고, 노동 시간도 좀 줄여서 워라밸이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고, 또 이게 국제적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OECD 평균 대비 120시간 이상 더 일한다고 해요. 거의 한 달 반쯤 된다고 하죠. 한 달에서 두 달, 1년에. 어쨌든 이걸 좀 줄여야 건강한 삶도 가능하다. 또 길게 보면 일자리 나누기라는 측면에서 일자리 늘리는 효과도 있고요.
근데 이걸 강제로 뭐 법을 통해서 일정 시점에 시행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렇게 하는 건 사실은 갈등 대립이 너무 심해서 불가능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이거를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가능한 부분부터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일부에서 지적이, 그러면 결국은 뭐 공무원, 공기업 또는 뭐 일부 대기업 이런 데만 해가지고 빈익빈 부익부가 더 심화되지 않냐, 이런 반론이 있습니다. 뭐 그것도 일리 있는 지적이긴 하죠. 내가 장시간 노동을 하니까 다른 데 더 줄이지 마라, 뭐 이런 뜻은 아닐 거고, 그게 이제 사회적인 흐름으로 좀 정착돼 가다 보면 전체적으로 4.5일제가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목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어릴 때 얘기해서 죄송한데, 제가 어릴 때 공장을 다닐 때 한 달 내내 아예 안 쉬었어요, 처음에는. 그러다 어느 날부터 한 달에 한 번은 쉬어준다. 그래서 아, 이런 좋은 제도가 있나? 이런 생각했어요. 그 다음에 또 지나다 보니까 이틀, 2주에 한 번씩은 쉬어준다. 그래서 어느 날은 매주 한 번. 그러다 어느 날 반공일이 생겼죠. 그러다가 이제 토요일도 아예 쉬게 됐는데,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. 가능하면 좀 빨리 가고 싶어요. 정책적으로. 시점은 특정하지 못하는 점을 이해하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또 이번에는 오른쪽 뒤에 남자분으로 하겠습니다.
네. 네, 다음 질문하실 분 손.
저 뒤쪽으로 하겠습니다.